은퇴이후 행복한 사람들의 특징. 인공지능, 100세 시대, 자율주행, 가상현실, 4차 산업혁명 등은 우리 시대를 특징짓는 말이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도 한다. 이세돌이나 커제 같은 바둑 천재들에게 승리를 거둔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이라는 시각도 있다. 언론은 인공지능 시대, 앞으로 5에서 10년 내에 사라질 직업 같은 기사들을 내보내며 불안을 부추긴다. 조기 은퇴가 우리 사회의 문제로 대두된 것도 벌써 수년 전이다. 마냥 일손이 귀하고 일자리가 남아돌아 대학만 졸업하면 어디든 골라서 갈 수 있는 시대는 언제였던가. 대학 도서관에는 신입생 때부터 취직을 준비하는 학생들로 빈자리를 찾기 힘들다. 회사에서는 40세가 넘으면 내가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이거 아니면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밀려온다. 직장에 다니고는 있지만 불안한 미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렇게 한탄하는 동안 후배들이 치고 올라오니 더 빨리 직장에서 밀려나지 않을까 노심초사한다. 프로스포츠 세계에서도 20, 30대의 한창 나이를 지나 30대 후반이 되면 많은 선수들이 은퇴를 준비한다. 운동선수들은 일반 직장인들보다 이른 나이에 은퇴하기 때문에 대부분 일찍부터 나름대로 은퇴를 준비한다. 그러나 20대부터 준비한 선수와 30대 후반에 준비한 선수는 결과를 놓고 볼 때 많은 차이를 보인다. 흔히 프로 스포츠 선수들은 은퇴 후 같은 종목의 코치나 감독 등 관련 업계에서 일하는 것이 다반사다. 이때 평소에 어떤 코치나 감독이 되어야겠다고 오랜 시간 진지하게 고민한 사람과 막연히 그 자리에 오르게 된 사람은 선수들을 대하는 태도부터 시작하여 가르침의 깊이가 다르다. 이에 따라 선수들이 그들을 받아들이는 정도도 달라진다. 후배들이 받아들이는 정도에 따라 코치가 된 노장 선수의 행복 지수도 당연히 차이가 난다. 우리 주변에서도 간혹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35년간 인사부에 있었기 때문에 장사에는 전혀 소질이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커피 전문점 사장으로 성공하는가 하면 바이올린을 전공했지만 아이들 키우느라 거의 10년 넘게 바이올린에 손을 놓는 여성이 다시 바이올린을 시작해 유명 레슨 선생님이 된 경우도 있다. 잠재되어 있던 이들의 능력이 다시 발휘되는 데는 아마도 준비라는 공통점이 있을 것이다.
누구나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다. 대부분은 지금 사정이 허락하는 대로 몸을 맡기고 편하니까 거기에 만족한다. 반면 준비하는 사람은 이 흐름에서 약간의 불편함을 느끼고 그것에 대처하려 한다. 여기에서 만족하면 안 돼 라는 작은 채찍질에서 시작해 가벼운 관심과 흥미를 좀 더 강도 높은 노력으로 이끈다. 결정적인 시기가 되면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기도 한다. 문제는 인공지능이 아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많은 직종이 앞으로 몇 년 내에 사라질 거라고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런 직종에 종사하는 것은 아니다. 또한 무조건 인공지능 기술을 거부하는 것도 시대를 역행하는 태도다. 인공지능이 우리 일상으로 깊숙이 들어온 지금 인공지능이 인간을 위협하는 존재라고 규정하기보다는 우선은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TV나 자동차, 카메라가 처음 등장했을 때를 생각해보자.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도 더 이상은 말과 함께 지낼 수 없을 거라며 사람들은 거부감을 보였다. 카메라가 발명되었을 때는 사진을 찍으면 인간의 영혼을 빼앗긴다고 해서 두려워했다. TV가 미국에서 호황을 누리던 시절에 사람들은 TV를 바보 상자라고 부르며 아이들이 보지 못하게 온갖 방법을 동원했다. 인공지능 역시 시대의 흐름을 받아들이되 자신의 기준에 따라 득실을 따져 취할 수 있는 것은 적극적으로 취하고 버릴 것은 버리면 된다. 그 기준은 옛 것이든 현재의 것이든 상관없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않고 옛 기준을 적용해 선입견을 고집하고 그런 선입견을 남에게까지 강요하고 선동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는 것. 이것이 이른바 꼰대짓이다. 요즘 예능에 등장하는 유행어를 몰라서 젊은이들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한 채 나무라기만 하는 사람이 꼰대가 아니다. 과거에 묶여 자신을 스스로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려 하지 않고 자기 수중에 있는 것만 지키려 하는 사람이 꼰대다. 이처럼 새로운 문명이 처음 등장할 때 인간은 그에 대한 경외심을 불안으로 표현한다. 그것은 자신이 이 세상에 적응하며 여태껏 쌓아온 과거의 노력과 삶이 절대 권력을 가진 새로 창조물에 의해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소멸에 대한 불안에서 비롯한다.
하지만 새로운 문명은 태풍과 같아서 새 문명을 받아들이고 발전시키지 않으면 고여있는 문화에 의해 오히려 인류를 멸망의 길로 이끌지도 모른다. 태풍은 전 세계 곳곳에 막대한 피해를 끼치지만 공기와 바다의 상층과 하층을 섞어 정화작용과 순화작용을 한다. 이 때문에 태풍이 없다면 인류가 더럽힌 지구의 상태가 더 나빠질 수도 있다. 특정한 상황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것은 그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미숙하기 때문이다. 이럴 때는 누구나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 자신의 무기가 전쟁에서 이길 만큼 완벽하지 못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완벽한 준비를 했을 때 우리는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 제대로 노후를 준비하는 법. 나는 불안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에게 무턱대고 자신감을 가지라고 충고하지 않는다. 대신 위기 상황에 대비해야 할 것들을 짚어보며 함께 대화를 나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더 불안한 것이다. 이럴 때는 긍정적 예측보다는 부정적 예측을 더 강하게 하게 된다. 자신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다. 그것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가장 먼저 갖춰야 할 무기다. 많은 사람들이 준비 과정에서 불안해한다. 내가 지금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준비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얼마나 더 준비해야 할까 등 정작 준비 과정에 집중하지 못하면서 결과를 미리 예측하고 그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 선수들도 마찬가지다. 선수들은 많은 시간을 시합을 위해 투자한다. 뛰어난 선수는 시합 전 준비만 놓고 봐도 평범한 선수와는 다르다. 평범한 선수들은 시합을 잘해야겠다는 마음에 다짐을 하고 일기를 쓰고 연습을 한다. 그러나 마음가짐, 행동, 신체적인 면에서 효율적으로 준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막상 본 게임에서는 실력 발휘를 제대로 못한다. 뛰어난 선수들은 단계별로 준비 상황을 늘 확인한다. 은퇴에 대한 불안을 없애는 방법 역시 제대로 준비하는 것이다. 너무 진부한 제안일지 모르지만 막상 제대로 준비하는 사람이 드물기 때문에 강조하는 것이다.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 은퇴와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이 일할 때나 공부할 때나 1학년 때나 4학년 때나 똑같은 목표를 갖는다면 당시에는 마음의 위안을 얻겠지만 불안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은퇴에 대한 불안이 큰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본인들이 모르고 있을 뿐 그들은 지금 하는 일은 물론이고 다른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새삼 깨닫는다. 현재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세상의 변화에 맞는 준비를 한다면 성취감과 자신감이 어우러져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자기 확신이 생길 것이다. 스포츠 세계를 두고 어떤 사람은 신인은 멋모르고 덤비니까 쉬울 거라고 하지만 잘 모르고 하는 소리다. 무지의 용감함보다는 미지의 불안감이 더 크다. 미지의 불안이 고민이라면 우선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자신의 위치부터 파악해야 한다. 그래야 불안과 공포를 피하든 극복하든 할 수 있지 않을까?